법원 앞쪽으로 해서 다 이렇게 원룸 주택들 다 원룸이에요. 상부층으로 투룸, 뭐 원룸, 뭐 이렇게 이런 다가구 주택이고요. 일 층이 이제 상가이고 이, 삼, 사 층이 주택으로 이루어져 있는 다가구촌이고요. 아, 여기 이제 어, 일 층 어, 한 이십이 평 되는 상가가 하나 소개드려 나왔거든요. 지금 이렇게 횡단보도 앞이고 도로변 노출 상가라 가지고 위치는 상당히 좋습니다. 여기 상가요. 지금 비어있죠. 한번 들어가 보죠. 아, 이 지역은 이제 약간의 업종 제한이 있어요. 도소매 업종만 가능한 그런 근린생활이고요. 지금 평수가 이렇게 이십 평대 이상 나오기가 쉽지가 않거든요. 근데 이제 상당히 넓어요. 이제 전면도 상당히 넓죠. 쭉 보시면 전면이 넓으면 이렇게 직사각형 형태예요. 자, 이렇게 전면이 상당히 넓죠. 음, 뭐 예전에도 이렇게 사무실로 사용됐던 것 같네요. 깔끔하죠. 여기도 이제 선텐지를 해놔서 그런데 벗기면은 그냥 바로 환해집니다. 저쪽 앞쪽도 그렇고요. 어, 지금 바닥 같은 경우는 데코타일로 깔끔하게 마감을 해주셨고요. 천장은 그냥 노출이에요. 노출에 지금 레일 조명이랑 조명시설 달려있죠. 그리고 이제 이쪽, 그리고 내부에 또 화장실이 있어서 이것도 참 장점인 것 같아요. 화장실도 깔끔하더라고요. 자, 깔끔하죠. 면적도 꽤 크고. 자, 이렇게 내부에 화장실이 있는 그런 구조입니다. 업종 제한이 있으니까 어, 문의를 주시고요. 뭐 사무실이라든지 개인 공방, 그리고 뭐, 어, 도소매 업종들 다 괜찮아요.